예수님을 사랑하는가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계속해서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21장 15절로서 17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어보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두 번은 아가페의 사랑으로 물어보시고 마지막으로는 필레오의 사랑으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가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해 준 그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사람으로 와서 자신을 희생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가페 사랑이라는 거예요.
필레오의 사랑은 형제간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의 아가페 사랑으로 물어봤을 때 베드로가 답을 못한단 말이에요. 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전에는 답을 했어요. 자기 의로 할 때는 답을 했어요. 우리가 은혜 받을 때 답을 한단 말이에요. 나는 지금 은혜 받았으니까 기쁨이 넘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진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진짜 시험이 오게 되면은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 번의 질문이 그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한 것처럼 네가 나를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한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사랑한 것처럼 너 역시 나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느냐? 나를 위해서 죽을 정도로 네가 사랑할 수 있느냐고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과연 우리는 뭐라고 답을 합니까? 은혜 받았을 때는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은혜가 없는 상황이 돼서 어려움이 되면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시편 113편 3절에 사망의 줄이 나를 누르고 음부의 고통이 내게 미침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요? 잃어버려요. 그렇죠? 잃어버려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으로 사랑해 줬는데 그 사랑이 나한테서 나타나야 되는데 나는 아직도 십자가의 고난 속에서 방황하고 있다. 그럼 예수님이 진짜 나를 그렇게 사랑한 건가? 라는 어떤 갈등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한테 물어보는 말씀이 그거예요. 베드로가 왜 베드로한테 그렇게 말씀을 물어보는 거예요? 베드로한테 물어봤잖아요. 그렇죠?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물어봤어요. 그럴 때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은 죽으면 나도 죽고 옥에 갇히면 나도 갇히겠노라 하고 말해놓고 불과 몇 시간 만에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는 거예요. 왜 배반했어요? 죽음이 오니까는 배반한 거예요. 환난이 오니까 배반한 거예요. 고난이 오니까 배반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 고난이 왔을 때 과연 어떻게 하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엄청난 고난을 당하시고 또 죽기까지 하셔서 사랑해 줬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앞에 와 있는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사랑한 것처럼 네가 그런 고통 속에 있을 때, 그런 환난 속에 있을 때, 그런 아픔 속에 있을 때에도 나를 사랑할 수 있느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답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 환경 속에서도 사랑할 수 있다고 고백할 수가 있냐 이거예요.
고백하기가 어려워요. 어려워. 왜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 어려워진 거예요? 베드로가 예전처럼 왜 답을 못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를 하십니까? 내가 주님이 사랑한 것처럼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주님이 죽으면 나도 같이 죽을 수 있고 주님이 옥에 갇히면 나도 옥에 갇힐 수 있습니다 하고 다시 왜 말을 못하냔 말이에요. 왜 다시 말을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죽었던 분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허망하게 죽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누굴 부인했던 거예요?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를 배반했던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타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걸 믿는다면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 있는 여러 가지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어볼 때에 베드로가 왜 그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대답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는데 살아났다는 거예요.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누구라는 걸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걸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문제와 모든 환경 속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누가 주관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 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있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가 깨달은 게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답을 못 하는 거예요. 주님 아시잖아요. 주님 아시잖아요. 여러분들도 뭐라고 대답을 할 수밖에 없어요? 주님 아시잖아요. 나한테 엄청난 시험과 환난이 왔을 때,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그런 일이 왔을 때 내가 과연 주님과 똑같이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를 장담 못하겠다는 거예요. 왜요? 왜 장담 못해요? 왜 장담을 못해요? 아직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언제 완전하게 이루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심판주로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심판하러 오셔야지만 그때서야 우리는 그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서야 나는 주님과 같이 똑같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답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왜 할 수 없어요?
내 안에 역사하고 있는 세상 때문에 못한다는 거예요. 이 육신 때문에 못한다는 거예요. 육신은 나를 계속 쳐서 나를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나를 어렵게 한다는 거예요. 나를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그럼 이 육신과의 싸움을 계속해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육신한테 져서 이기지 못하고 있으니까 결국 누구의 은혜를 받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자기와 자기 싸움에서 승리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를 통해서 얻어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걸 믿는다면은 내 삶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가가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한테 그렇게 물어봤을 때 베드로는 답을 못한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20절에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앞에 주어져 있는 그런 힘듦이 있다면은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여러분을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느냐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누가 다 해결해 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고통을 통해서 내가 죽음을 통해서 다 이뤄놨으니까는 나를 믿고 나를 사랑하게 되면 너는 결코 그 고통과 환난 속에 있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욥기 21장 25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죽도록 마음에 고통하고 복을 맛보지 못하였도다. 죽도록 고통을 당하면서도 복을 맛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데서 벗어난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며 이는 아름다우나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모든 슬픔과 고난과 우리 안에 나타나는 힘듦들을 다 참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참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참기만 하면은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참고 빨리 행동을 하면은 모든 것들이 급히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참는 거에서도 부족해, 또 행동하는 데서도 부족하면 그 병은 깊어지는 거예요. 병이 있는 사람이 처음에 병이 생겼을 때 의사한테 가서 진료를 받고 진단해 줬을 때 그 처방을 따라서 제대로 하면은 그 병이 커지지 않는데, 대다수 사람들이 처음에 가서 처방을 받고 약을 먹고 한 이틀 만에 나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주일을 복용하셔야지만 괜찮아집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틀을 먹으니까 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약은 집어 던져버리는 거예요. 집어 던져. 그러니까 의사의 지시대로 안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 병이 커지는 거예요. 그 병이 커져서 감당 못할 그런 병으로 가고 어떻게 돼요? 더 고통스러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어떻게 된 거예요? 스스로 당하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처방만 잘 따라서, 진료만 잘 따라서 의사가 말하는 대로 따라가게 된다면은 그 병에서 구원을 받는 것인데 똑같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셔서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있어요. 그 인도를 따라서 나간다면은 여러분들은 구원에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뤄낸 그 은혜를 받는데 부족함이 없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못 받고 있다는 거예요. 못 받고 있는 이유는 간단한 거예요. 왜 슬퍼합니까? 왜 어려워합니까? 왜 답답합니까? 저는 제가 설교한 걸 듣고 제가 은혜를 받아요. 네? 저도 부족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부족한 사람이니까 시험이 왔을 때, 예? 환경이 어려워질 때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근데 제 설교를 들으면 제가 거기에서 그 설교를 듣고 담대함을 갖게 돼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세요. 그걸 믿게 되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분은 여러분들을 돕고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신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걸 믿으세요. 그렇게 설교했잖아요. 그렇죠? 그걸 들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믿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믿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믿고 내 안에는 왔던 그 슬픔과 고통스러운 어려움이 그 순간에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사랑하느냐고 물어봤을 때 그 물어보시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믿습니까? 그거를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는 어려움과 힘듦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왜 슬퍼합니까? 슬퍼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왜 괴로워합니까? 괴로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요. 예? 문제가 있어. 대다수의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은 99%가 성경을 안 읽는다는 거예요.
성경은 안 읽어요. 성경을 읽어야지만 누가 인도해 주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야지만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말씀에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에서 능력을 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으로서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뭘 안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값으로 산 그 교회를 섬기는 데 부족함이 있다는 거예요. 또 뭐가 없어요? 기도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기도가. 기도한다는 것들은 뭘 하고 있어요? 우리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 기도하는 것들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기도를 하고 있어요? 비나이다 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비나이다는 어떤 거예요? 예수 만나기 전에 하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 만나기 전에 하던 그 일을 계속해서 비나이다 하고 있는 거예요. 비나이다 하는 존재가 여러분들 믿고 있는 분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분을 만나서 그분과 동행하기를 원하고 그분 앞에 내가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위한다면, 내가 그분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기 위한다면, 그분과 교통하기를 원한다면 그분은 여러분의 삶을 다 지켜주게 돼 있는 거예요. 왜요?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되돌아갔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신, 죽으시고 이루신 그 은혜가 여러분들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걸 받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열심히 성경을 읽고 열심히 교회 안에서 기도함으로써 그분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믿는다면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틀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 물어봤을 때 그 세 번의 물음이 뭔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결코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 물어보시는 게 아닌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서 달리면서 그 고통과 어려움과 수치와 모욕을 당하고 또 죽기까지 해서 널 사랑한 것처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어보는 말씀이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는 사랑하지 못하고 있지만은 내 마음을 알고 계시잖아요. 내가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전에는 형제의 사랑으로 사랑해서 쉴 데 없이 배반했지만은 이제는 주님 앞에 배반치 않고 오직 주님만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해야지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 번 물어보시는 그 말씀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믿는다면은 여러분들의 삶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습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걸 믿는다면은 여러분들은 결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좌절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서 고통스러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좌절과 고통이 오더라도 여러분들은 기쁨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기쁨 안에 있으라고 여러분들에게 세 번 질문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질문이 뭔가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것처럼 내 사랑이 영원토록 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 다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 해주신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부족하지만 항상 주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